이어서 우리는 또 새로운 전략을 찾아봐야겠죠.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위원님, 연휴를 앞두고 어떤 종목이 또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현재 바닥을 시현하고 있는 공구우먼을 보겠습니다. 역시 뭐 실적도 좋고 재료도 좋고 다 좋지만 문제는 현재 위치, 매수할 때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현재 금리 같은 경우 5일선 회복하면 3박자 관점에서 3일 동안 횡보등락 보이다가 5일선을 힘차게 회복했습니다. 이럴 때 거래가 늘죠. 3박자가 잘 맞죠? 매수로 잘 보내고 7박자가 맞고 있기 때문에 내일 항상 13,000원 이상서 쫓아가는 것이라 13,000원이야 항상 5일선에 근접할 때 저금해서 중장기 신호패에서 유망하고요. 현재 상태에서 추격매수는 바람직하지 않지만 횡보 등락 점진적 고점은 높여나갈 걸 보고요. 주봉 중기적 관점에서 이번 주 내일 끝나고 있는데 내일 5일선을 회복할 것 같아요. 또 월봉 장기도 마찬가지. 현재 우상향 적삼병이 나타난 상태, 지난달에 5개월 이정선 회복한 상태, 이번 달에 지지를 잘 받는다고 하면 역시 패턴 자체가 좌우의 추구가 고래기법 파동상으로 5만원 길 5만원까지 내다볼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구우먼 새로운 전략으로 다시 한번 잡아주셨습니다. 네, 위원님 오늘도 도움되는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왕고래를 찾아라. 자, 먼저 공명 정지우 위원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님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을 또 오픈을 해주실까요? 네.
예, 제가 1월 달부터 좀 숨겨왔던 종목이에요. 근데 오늘 또 오픈을 하게 됐어요.
오, 네.
왜?
네.
거래가 터져가지고 갤럭시아에스엠이라는 기업이에요. 왜 이 기업을 제가 이제 숨겨놨느냐? 아, 제가 옛날에 2020년도 때 코로나 때가 생각났어요. 그때 당시 이제 정의선 회장님, 현대차그룹 회장님이죠. 바닥에서 그렇게 매집을 수백억 하더니 나중에 4배, 5배 랠리가 나왔죠. 그런데 이 갤럭시아에스엠, 조현준 회장님이시죠. 효성그룹 회장님이 최근 들어 작년 하반기부터 지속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거든요. 예, 그러면서 갤럭시의 머니트리에 이제 최대 주주로 올라섰거든요. 지금 이 메타버스랑 NFT 신사업을 집중적으로 확대하고 있는 기업이 역시 갤럭시아 머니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SM그룹이랑 이수만 씨가 지분을 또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갤럭시아 SM이에요. 그런데 이제 오늘부터 해서 721선을 뚫었거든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늘부터 대량 거래가 시현되고 721선 돌파, 밀주 국면. 아, 내일부터 또 봐야 될까요? 안 봐야 될까요? 그렇게 늦지 않았습니다. 왜? 주포, 최대 주주는 1,700원대에서 1,900원대에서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렇게 가격 매력이 있거든요. 아직 이격도 안 벌어져 있고 차트도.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월봉상 이제 시작인데 메타버스 NFT 신사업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역시 이거는 꼭 빼놓지 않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지금 MTNW 1월 달에도 지금 전체 1등 방송을 달리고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현재예요, 현재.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핫하고 전성시대. 제가 그 얘기하는 이유가 이렇게 바닥에서 꼽아드리잖아요. 작년도 하반기 미래나노텍, 상반기 하임코코리아 제가 다 잡아드렸죠. 명예전당 최고 상승률 종목들 올라왔거든요. 이번이 최고의 또 기회가 올해 올 것 같아요. 올해는 제가 텐배거 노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좋은 기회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갤럭시아에스엠 숨겨왔던 전략을 또 오늘 오픈을 해주셨네요. 네, 이어서 강남큰손 정홍주님의 새로운 전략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네, 강남큰손 정홍주님의 새로운 전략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잖아요. 오늘도 근데 기대가 많이 되는데 어떤 전략일까요?
네, 그렇죠. 오늘은 동국산업은 오늘 주도주였거든요. 풍력주. 근데 주가가 밀렸지만은 괜찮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네.
자, 동국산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국 SNC가 이제 자회사로 있는데요. 동국 SNC 풍력발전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는 일단 지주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풍력주가 자회사로 있으니까 풍력주 움직일 때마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명품 꿈의 회사 시스템에서 수급이 일단 잡혔다는 점, 그리고 복합적 변고점이 같이 잡혔다는 점. 그래서 일단 수급이 들어와 주가는 올라간다. 그리고 이제 가치적으로 봤을 때 저퍼저 PBR이기 때문에 동국산업에 대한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우리가 재료로 봤을 때 풍력 터빈 1위 베스타스가 국내 투자를 한다고 이미 오늘 뉴스가 나왔죠. 그런데 거기다가 더군다나 인천 앞바다가 해상풍력단지로서 가장 적합하다 이런 평가가 남에 따라서 세계 최대의 해상풍력단지가 앞으로 조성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1위 회사가 우리나라 투자하고 전 세계 성지가 될 수 있는 인천 앞바다 해상풍력 관련주 결국 풍력이 안 갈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전기차 신소재 사업도 재평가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회사가 전기차 신소재 사업도 하고 있다는 것이 앞으로 전기차 관련주로도 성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근데 배터리 니켈 도금 생산이 전 세계에 5개 회사밖에 없다는데 이 회사가 해당이 되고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또 텅스텐 소재 사업자를 볼테코리아를 인수함에 따라서 앞으로 전기차 관련주로서도 소재 관련주로서도 관심권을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차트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좋아요. 뭐 모든 게 다 좋은데 주식은 타이밍 싸움이잖아요. 뭐 올라갈 만한 거 예를 들어 순환매 차원에서 항상 다 돌아가면서 올라가는데 요거는 일단은 우상향 기조 안에 있고요. 또 음봉 나올 때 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상투가 아닙니다. 재차 장중에는 돌파 중간을 하다가 조금 더 내렸지만 방향성 위로 잡혀 있고 주봉도 나오다가 말았는데 일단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현재가의 매수 관점 접근 충분히 가능하고 최근에 이 거래가 터졌던 요 시점 있죠? 이 저가 3,900원 정도 요 기준을 가지고 혹은 22선 기준을 가지고 상승 한번 노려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